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이제 다음 달에 세계 폐암학회에서 발표 소식이 나왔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장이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통위에서 어, 이제 빅 스텝이라고 하죠. 오십 비피 관련되는 금리 인상도 있었는데요. 기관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어, 이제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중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강세 흐름들을 오늘도 좀 이어갔는데요. 이 브릿지바이오가 세계 폐암학, 어, 폐암학회에서 사 세대 폐암 치료제 일상 발표 관련해서 이제 초록 공개 이런 소식으로 어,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보면 이제 브릿지바이오가 이 오늘 한 팔 점 구삼 퍼센트 흐름이 나왔는데요. 아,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기사를 보시게 되면, 아, 다음 달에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폐암학회, 세계 폐암학회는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뭐 설립이 되었는데요. 여기 뭐 한 팔천 명 정도가 뭐 관여를 하는, 어, 세계적인 어떤 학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사 세대 상피세포 성장인자 관련해서 비비티 일칠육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임상 발표 소식인데요. 이거하고 이제 에이치엘비하고 관련이 뭐냐면 에이치엘비도 여기에, 어, 발표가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이 있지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이제 인터넷에 좀 찾아보면 요게 이제 세계 폐암학회 홈페이지입니다. 아, 그래서 어, 작년까지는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개최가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팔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아, 대면으로 이제 진행이 되지요. 그래서 어, 뭐 참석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어, 이 포스터 관련되는 부분들도 천 개가 이상이 되고 이제 구두로 발표하는 것도 뭐 삼백 개 이상의 회사들과 어, 이십 가지 이상의 특별한 어떤 트랙으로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아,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들을 좀 이제 검색해서 보면요. 이 lung can-, lung cancer니까 이제 cancer니까 이제 폐암 관련되는 부분이죠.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 섹션들이 있는데요. 어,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 metastatic non-small cell lung, 어, cancer, 좀 용어 좀 어려운데요. 예, 이제 뭐 전이성 관련되어서, 어, 비세, 비세, 어, 비소세포, 어, 폐암이죠. 여기 관련해서 이 발표가 e-poster 형태로, 어, 진행이 됩니다. 요걸 이제 클릭해서, 어, 이제 번역을 해보면요.
이번에 진행되는 게 이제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과 아, 이제 아파티닙이죠. 중국명으로는 아파티닙이고 이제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이제 리보세라닙이죠. 요거하고 또 어, 세포독성이 이제 항암제인 알부민 파크리텍살, 파크리탁셀 요거를 이제 어, 같이 이제 병용하는 이제 임상 이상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중국 쪽에서 뭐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세포독성 화학요법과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 그 다음에 면역관문 억제제하고 이제 포함해서 이제 병용으로 치료 현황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이 비소세포 폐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일 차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최적적인 어떤 병용요법이 지금 아직 불투명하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임상을 진행하는데, 이 암종에서 사실은 이제 간암 관, 어, 그러니까 폐암 관련되는 부분들이 가장 이제 사망률이 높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은 가장 광범위하게 많은 이제 어, 회사에서 어, 치료제 관련되는 개발을 해서 어, 특히나 이제 상피세포 성장 인자라고 하는 이지에프알 대상으로 해가지고 일 세대 뭐 이레사라든지 뭐 타세바 이 세대 뭐 지오트립이라든지 비짐프로라든지 삼 세대가 이제 어 최근에 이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뭐 타그리소라든지 국내에서도 뭐 이 레이저티닙이라든지 유한양행이라든지 뭐 오스코텍이라든지 이런 어 치료제 개발 관련되는 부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제 브릿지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사 세대 형태로 이번에 이제 임상 어, 결과 발표를 하는데, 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도 여기에 이제 뭐 관여를 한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비소세포 폐암 일 차 치료 관련해서 어, 뭐 백금화학요법을 제거하느냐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결국 데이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이월까지 계획된 육십삼, 육십삼 명의 환자 중에서 오십사 명이 지금 등록된 상태인데요. 일 차 이제 평가 지표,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임상 성공 여부를 따지는 거니까. 예, primary end point가 이 피에프에스 값으로 잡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대부분이 오에스 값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여기는 일 차 성공 여부가 피에프에스 값입니다. 그래서 이 차 평가 지표로는 RECIST 기준으로 여기 이제 오에스 값이 들어가고 어, 디오알 값도 들어가고 오알알 값이라든지 디씨알 값 요런 것들 어, 평가되어 있고요. Clinical Trials에는 엔씨티 넘버가 요렇게 지금 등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번에 피에프에스 값 중앙값이요. 어, 십 점 구칠 개월, 그 다음에 오알알이라든지 디씨알 같은 경우에도 오알알이 칠십일 점 일 퍼센트니까 상당히 어, 높고요. 디씨알 같은 경우도 구십칠 점 사 퍼센트니까 이 데이터가 상당히 좋은 걸로 지금 어, 일단은 지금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clinical trial 점에 어, 미국 이제 국립보건원 산하의 이제 사이트죠. 여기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not yet recruiting, 아직까지 이제 어, 다 그 환자 수가 모집이 다 안 됐다는 말이고요. 예, 첫 번째 이제 포스트 된 것이 이천이십 년도 이제 어, 되었고 이제 최근에 이제 업데이트 된 게 어, 이때 이후로는 업데이트가 안 돼 있네요. 업데이트가 안 돼 있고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앞서서 우리가 좀 봤듯이 요거는 임상 이상이고요. 아, 이제 캄넬리주맙과 알부민 파크리탁셀, 이게 세포독성 항암제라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아파티닙, 레이저, 아, 리보세라닙이죠. 요 세 가지 부분을 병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 가장 중요한 이제 primary outcome measure로는 이 피에프에스 값을 어, 따지는데 이것도 이제 RECIST 일 점 일 버전으로 해서 이 부분의 어떤 데이터를 보는 거고, secondary outcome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이 오알알이라든지 어, 객관적 반응률이라든지 아, 그 다음에 생존기간 오에스 값, 그 다음에 뭐 디씨알 값이라든지 디오알 값, 그리고 이제 기타 이제 뭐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아, 요런 어떤 부분들을 하는데요. 육십삼 명의 어떤 환자 수 모집을 하고 있는데 아직 요게 다 차진 않았죠. 아까 뭐 오십 몇 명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진행되는 지역을 보시게 되면 아, 이 이제 임상 관련되는 부분들이 진행되는 거 보면 대부분 중국입니다. 뭐 허베이, 아, 이제 중국 쪽에서 진행되는 임상 과정이다. 그러니까 항서제약이 이제 주로 어, 하는데 리보세라닙이 관련되어 있으니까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연유로 이 부분도 어, 시장에는 영향을 미치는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내용들 부분들을 어, 오늘 이제 브릿지 바이오가 움직여도 아, 이제 세계폐암학회 관련해서 발표 소식이 있으니까 움직인다. 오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특히나 제약바이오주들은 보통 일월 달에 이제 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라든지 오월 달에 뭐 에이에이씨알이라든지 뭐 아스코라든지 이런 것들 바이오 유에스라든지 게 발표되면 사실 모멘텀을 움직였는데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아예 반응을 안 하다가 최근에 이제 제약바이오주들이 좀 움직이면서 수급이 원활하니까 이제 이런 어떤 학회 발표의 어떤 모멘텀이 일어난다는 말은 결국 이제 구월 달에 에스모 학회 어떤 기대감이 나오게 되면 어 이거보다 훨씬 더 예, 상승 흐름의 어떤 기대감들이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미리 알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오늘 아, 그런 흐름으로 주가가 좀 움직였다 볼 수 있고요. 이 리보세라닙이 이제 비소세포 폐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항서제약이 여러 가지 부분으로 폐암 쪽도 이제 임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리보세라닙하고 이제 병용으로 이제 섞여 있는 게 어, 이레사하고 이제 병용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 리보세라닙하고 캄넬리주맙하고 이제 병용으로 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고 이천이십일 년 작년도에도 이제 아, 리보세라닙 발표에서 비소세포 폐암이라든지 소세포 폐암 관련해서 단독이든 병용이든 이 구두라든지 포스터 형식으로 매년 아, 발표를 해왔던 부분이다. 그러니까 올해 발표될 부분은 이제 세 가지 이제 병용으로 어, 하는 어떤 부분들에서 이제 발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완전 간에도 어, 폐암 쪽에서도 좀 어, 발표가 되었던 부분이고요. 어, 그래서 이 리보세라닙은 이 신생혈관 억제제 관련되는 부분으로 단독이든 병용으로 어, 부작용이 없으면서 경제적으로 유리하면서 여러 가지 암종에 탁월한 어떤 데이터들을 계속 이제 내어주기 때문에요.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어, 이제 한 암종이라도 허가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 어떤 가치의 정액들은 분명히 이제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아져 있는 어떤 부분이고, 지금은 이런 부분을 선제적으로 이제 시장에서 계속 이제 반영을 하는 국면이, 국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도 보시게 되면 이런 관점에서 에이치엘비가 장중에 한 사만 오천 원대까지 올라갔죠. 예, 장중에 이제 최근에는 보면 이제 아침에 올라왔다가 보통 이제 오후에 이제 밀리는 흐름들이 어, 좀 주가가 안 움직였을 때는 갑니다만, 주가가 좀 좋을 때는 오히려 이제 오후장에 이제 재료가 있으면 올라가서 사만 오천육백 원까지 장중에 예, 올라갔다가 어, 이제 사만 사천이백 원, 뭐 시간의 가격도 이제 그 가격에서 계속 있는 상황이고요. 장중에 어떤 수급을 이제 일별 주가로 보게 되면 어, 뭐 누리는 어떤 물량들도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프로그램 쪽에서도 소폭 매수, 외국계에서는 어, 소폭 매도가 나오고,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은 예, 팔 점 사삼 정도 이런 정도 흐름이 나오면서 계속 이제 오일선 타면서요. 어, 이제 그 볼린저 밴드 상단도 태깅하는 흐름들의 강한 흐름들이 나오면서 이번 주 들어서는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거래량이 계속 좀 조금씩 늘어나고 있으면서 강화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 에이디엑스 지표를 보시게 되면 추세의 강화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육박을 하고 있다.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우리 카톡 회원님들한테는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이 오월 달에 어, 매도를 하고 다시 이제 한 삼만 원 정도 부근에 이제 맞추어서 한번 가보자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한 일부 물, 물량들은 오늘 좀 분할 매도를 조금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오월 달에 이제 이 흐름들을 어떻게 이제 어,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까지 하는 걸 봐야 됩니다만, 어, 또 이제 나름 이제 삼만 원대 부근에서는 한 삼만 오천 원이면 한 오십 퍼센트 가량 올라온 지점이니까 일부분은 일단 이제 분할 매도를 조금 해드렸는데요. 계속 이제 이 흐름들은 어, 이어갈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이런 관점으로 어, 주가의 어떤 흐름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일봉상의 어떤 흐름들을 이어가기 위해서 주봉에서의 어떤 이 변화점이 나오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작년도에 그, 그 이제 나노코박스의 흐름으로 크게 올라왔을 때 주봉 흐름이 최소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월 달에도 이제 급등이 한번 이 간세포암 관련된 부분 나왔을 때 분명히 주봉의 흐름이 나왔죠. 근데 아직은 지금 주봉의 흐름이 아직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좀 더 올라가서 이제 주봉 흐름이 나오면 좀 더 이제 본격화되는 흐름이 일봉의 흐름을 이어서 갈 수 있느냐 여부가 이제 주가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보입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이제 봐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든지 뭐 제약이라든지 테라퓨틱스 글로벌, 뭐 노투스. 근데 이제 에이치엘비가 강한 흐름 올랐다는 말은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 중심의 어, 재료 반영도가 어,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생명과학이 가장 이제 강한 어떤 흐름들이 나오는 어떤 이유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내일도 이제 주가 흐름들은 이제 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제 뭐 사만 원, 삼만 구천 원 라인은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 있기 때문에요. 지금 관점에서는 이제 단기 어떤 지지 흐름들을 어느 위치로 보시면 되냐면 사만 이천 원 정도를 보시면 됩니다. 사만 이천 원 라인이 종가상으로 훼손되지 않으면서 이어가는지 여부를 이제 장중에는 체크하시는 흐름, 그리고 이제 뭐 안 내려올라면 올라가는 흐름이 계속 좀 나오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사만 오천 원대에서 오만 원 정도의 흐름들을 어떻게 이제 이어가는지를 장중에 계속 체크하시면서 흐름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제 뭐 구체적으로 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자, 문자로 참여코드 안내하시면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